안녕하세요. 오렌지 가나안교회 매일 만나 시간입니다. 제가 아침에 이렇게 운전을 하면서 오다 보니까는 안개가 자욱하게 끼었어요. 운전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이렇게 우리의 인생길에도 안개가 자욱하게 낀 것 같은 한 치 앞도 어, 내다보기 힘든 그런 상황이 있는데요. 이 상황 가운데서도 빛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길을 환히 밝히시기를, 그래서 그 빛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아멘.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의 시작이 그가 나간 후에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는 가롯 유다입니다. 어, 가롯 유다로 상징되, 상징되는 옛 이스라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았던 옛 이스라엘이 이제 퇴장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본격적으로 새로운 이스라엘, 우리가 말하는 새 언약 공동체의 고별 설교 말씀을 하십니다. 이 부분부터 본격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교회 공동체에게 하시는 말씀이다, 뜻이다라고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성자 되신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 영광과 기쁨을 돌리고 계시고요. 반대로 성부 하나님께서 이 성자 예수님께 영광과 기쁨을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영광과 기쁨이 사실상 십자가인데요. 예수님의 죽음이요 고통과 고난입니다. 이 고통과 고난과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죽음이 어떻게 성부와 성자 하나님 사이에 영광과 기쁨이 될 수 있을까요?
그 이유는 성자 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당신을 보내신 아버지의 뜻을 완전히 순종하셨고 지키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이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는 것, 다시 다, 다시 당신의, 당신의 품으로 불러 모으시는 것이 이 성부 하나님의 뜻이었고, 파송을 받은 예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순종하심으로써 아버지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십자가에 위에서 당신의 살과 피를 찢기시면서 생명을 드리시면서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성자 하나님께서 이루셨습니다. 이 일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하나님이 영광과 기쁨을 누리고 계시다라는 것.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듯이 하나님은 본성상 사랑이시기 때문에 사랑하지 않으실 수 없으시는데요. 이 사랑이 완성된 것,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완성된 것을 인하여서 아버지와 아들 하나님께서 기쁨과 영광을 누리고 계십니다. 삼십삼 절에 이 말씀이 나오는데요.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여기서 예수님께서 작은 자들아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폄하하거나 비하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히려 부모가 자녀에게 하듯이 내 사랑하는 자녀들아, 스승이 제자들에게 말씀하듯이 내 사랑하는 자, 제자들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표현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께 나아갈 수 없고 예수님을 통하여 아버지께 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고, 그러나 제자들은 다릅니다. 지금 잠시만, 잠시만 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떠나가, 떠나가 계시겠다. 그리고 반드시 다시 오시겠고 새로운 방식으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이 사랑하는 작은 자들과 함께 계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의 구체적인 내용이 우리가 다음부터 보게 된 요한복음의 이 장 이 막의 중요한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육체적으로는 우리를 떠나가신 것 같고 그래서 우리와 부재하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새로운 방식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새로운 방식이라는 것은 다름 아닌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이 새 언약 백성 공동체를 통하여 성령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재하신다라는 그 약속의 말씀을 미리 여기서 하고 계십니다.
삼십사 절에 이 말씀이 나오는데요. 매우 중요하고 익숙한 말씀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말씀드린 것처럼 가룟 유다가 떠나고 이제는 완전한 새로운 공동체, 새 언약 공동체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이 제자 공동체에게 예수님께서 새로운 계명을 준다, 나의 새로운 뜻을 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전에 예수님께서 나를 믿으라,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을 통하여서 나를 믿으라라고 말씀하시고 명령하신 적이 있는데요. 여기서 새롭게 말씀하시는 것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우리에게 새로운 명령을 주십니다. 이 명령은 이미 구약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에 나와 있는 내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그 말씀과 연결되어 있는데요. 그러나 이 예수님의 말씀이 새로운 이유는 이 계명의 말씀이 보다 심화되었고 확장되었기 때문입니다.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내 이웃을 사랑하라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내 이웃은 매우 한정된 대상이었지요. 같은 유대인들, 같은 동료들만 사랑하는 그 말씀이고, 이 유대인들도 사실은 자신의 동족이 아닌 이방인들을 사랑하지 못했고 미워했고, 이 레위기의 말씀에는 원수를 사랑하는 말씀이 포함되어 있지 않았는데요. 예수님께서 여기서 말씀하시는 새로운 계명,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이 말씀이 새로운 이유, 이 이유는 이 사랑의 대상에 구분이 없기 때문입니다. 유대인, 이방인 사이에 구분이 없고 이웃, 원수 사이에 구분이 없는 포괄적인 사랑, 정말로 성부, 성자, 성령의 끝까지 가는 그 사랑, 내가 보여준, 세족식에서 보여준 그 사랑으로 너희도 사랑해라. 너희가 그렇게 사랑한다면 세상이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될 것이고, 이 하나님을 믿는 공동체가 어떤 공동체인 것을 알게 되리라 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이 아침에 도전을 하십니다. 공동체 전체의 삶의 패턴, 나의 전체의 삶의 패턴이 끝까지 가는 사랑, 원수까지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바뀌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여기도 그렇고 예나 지금이나 베드로의 진정성에 대해서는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베드로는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겠다라는 마음이고 그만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겠다라는 그 다짐, 그 의지를 분명하게 예수님 앞에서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삼십팔 절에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쉽게 말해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아서라, 조금 기다려라, 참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을 버릴 것이 아니라 지금 예수님께서 하고 계시는 이 일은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네가 나를 위해서 희생할 것이 아니라 내가 이 땅에 온 이유는 내가 나를 희생해서 너를 살리기 위함이다. 내가 그만큼 너를 사랑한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너의 사랑의 진정성, 너의 갖고 있는 의지 가지고는 안 된다. 먼저 내 사랑을 받으라. 내 사랑에 깊이 잠겨라. 그리고 나서는 그 이후에는 너도 나를 사랑할 수 있을 것이며 그 이후에는 너도 내가 원하는 삶, 내 뜻을 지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본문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해야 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패턴을 보여줍니다. 먼저 예수님의 삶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과연 나를 위해서 무슨 일을 하셨는지를 깊이 묵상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삼 년간의 공생애를 묵상하시고 무엇보다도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모든 인류를 위해서, 특별히 나를 위해서 무슨 일을 하셨는지를 깊이 묵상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 묵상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에 깊이 잠기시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과 깊은 사랑에 빠지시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에 깊이 빠지신다면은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에 깊이 빠진다면은 누가 뭐라고 하지 않더라도, 예수님께서 명령하시지 않더라도 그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자연스럽게 살게 됩니다. 그 사랑을 믿으시면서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이 새 언약 공동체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포함됐음을 인하여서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이 공동체에서 나의 삶의 패턴이 바뀌기를 원합니다. 내 삶의 패턴도 사랑의 패턴으로, 그것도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의 패턴으로 나의 삶이 바뀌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먼저 깊이 묵상하고 예수님과 사랑에 깊이 빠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삶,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 삶의 자리로 우리가 깊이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